가장 잘 어울리는 노래죠. 반하다가 이렇게 재범씨 오랜만이에요.
네.
계단 많이 바뀌었는데 저는 안 바뀌었어요. 다행히.
많이 세련되셨네요.
아, 세련돼졌어요. 감사합니다. 노력할게요, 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지금 재범씨 포토타임 한번 해볼 텐데 그 마늘봉 한 번만 좀 빌려주시겠어요? 네. 이거 들고 여러분, 네. 자, 이거 들고 한 번만 포토타임. 네. 네, 제가 들려드릴게요. 네, 우리 재범. 자, 핸드폰 다들 꺼내주시고 우리 재범씨 포토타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정면부터 갈게요. 정면부터. 네. 자, 하나, 둘, 셋. 네, 오른쪽 가서 오른쪽. 네. 자, 하나, 둘, 셋. 네, 자, 왼쪽 갈게요. 왼쪽. 네. 자, 하나, 둘, 셋. 네, 그리고 지금 우리 8년 만에 또 R&B 앨범 나와주시고 20곡 무려 제가 보니까 1시간이 넘어요. 이게 1시간 6분에 우리 이렇게 트랙 시간 갖고 있는데, 자, 그래도 우리 타이틀곡이죠. Give Me a Minute challenge 한 번만 좀 말아주시면은, 왜냐면 관분들 지금 찍고 계세요. 우리 동영상으로 찍고 계세요. 제가 노래 틀어드릴 테니까 우리 조금만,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제가 틀어드릴게요. 제가. 자, 다들 동영상 해주시고 이거 또 집에 가시면서 마구마구 올려주세요. 오늘 재범님 봤다, Give Me a Minute, 너무 좋아 챌린지 많이 많이 올려주시고 제가 노래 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하시고 자, 음악 드리겠습니다. 제 마이크 좀만 키워주세요. 네. 아, 다시, 네, 네. 네. 아, 좀 더, 좀 더, 좀 더, 좀만 더 키워주세요. 네. 자, 좀만 더 키워주시고, 자, 준비하시고 가겠습니다.
두 분 노래 너무 좋아요.
앨범 대박나자! 축하해요. 고생했어요.
노래 너무 좋아요. 다 들었어요?
앨범 내줘서 고마워요.
고마워요. 감사해요. 수고했어요. 너무 멋있다. 너무 멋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조심히 수고했어요. 고생했어, 채나, 너 많이 왔니?
안녕하세요.
고생했어요. 고생했어요.